야, 이거 지금 모장이랑 나랑 같이 타 있으니까 약간 돌연변이 루돌프와 미친 산타 느낌이랄까 지금?
주인님 씨발 어디로 모실까요?
<laughs> 가자.
낑낑 주인님 그거 하자.
<laughs> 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그거 하자 낑낑.
어머, 씨발! 야, 우리 크리스마스 파티나 하자.
처음 맞는 축제야.
크리스마스에 뭐 하지 근데?
방송이요.
크리스마스 때 이제 뭐
섹스.
<laughs> 와, 지린다. 야, 빨리 펜타스 들어와봐. 여기 뎁하고 있어 이 사람. 이 사람 꼬꼬가 없어.
사실 여자일지도.
<laughs> 와.
근데 연말에 이렇게 보내니까
야, 크리스마스 분위기 난다, 야.
어, 추워. 보기만 해도 춥다.
야, 이 사람들 눈 오는데 저기서 이거 가능?
따뜻한 물이면은
따뜻한 물이면 가능.
아, 따뜻한, 그런가?
입수!
가능.
아, 따뜻한 물이네.
아, 와, 옷이 바뀌었어.
아, 다들
어우,
와, 여기서 보는데 진짜 무통 벗고 남자 4명에서 들어간 거 진짜 개극혐이다 진짜.
형, 저 새끼.
아우, 아우, 시원하다.
오, 오.
아우, 아우, 씨.
아우 좋다.
너무 많아, 사람이.
야, 저기 옆에 여자분 계셨네.
<laughs> 옆집 누나분이셔.
어? 아, 옆집 누나 여기, <laughs> 옆집 누나가
옆집?
아,
여기 있어.
일면조?
샴페인?
크리스마스에는 이제 뭐
야, 여기도 목욕탕 있다.
아이 씨발.
여기 들어가는 게 더 나을지도. <laughs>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아니 팬티 색깔 똑같은 게 진짜 족같네. <laughs>
어머, 어머.
아, 이게 크리스마스지. 아, 분위기 난다, 야.
아, 메리 크리스마스.
어우,
야, 좀 앉아라.
내년 되면
좀 정신사납다.
안 앉아줘요, 더 이상. 자리가 없어서.
아, 그래? 아, 좀 부담스러워. 근데 내 앞에 그,
막내잖아. 그럼 서 있어야지.
벽 보고 서 있어 그냥.
야, 저기 머리 자르는데?
아, 나 머리 좀 꾸밀라고.
<laughs>
뭐 도라이네. <laughs>
아이.
야, 이거 거울도 아닌데 이거 거울인 것처럼 하는 거 존나 웃기네. 이거 뭐 보고 이러는 거야?
아, 형님 상석에 앉으셔야죠.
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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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아이, 성주 형 상석에 앉아야지.
아, 앉아봐, 아빠 앉아봐.
아, 존나 슬프다 갑자기.
아, 씨.
어,
아, 이거 노래 왜 이러냐 이거. 노엘 이지랄하는데? 뭐 해야 되지? 크리스마스에? 아, 존나 우리 할 일 없는 백수 새끼들 6명 모여가지고.
집 나봐.
아이, 백수라뇨.
GTA 들어가지고.
<laughs> 아, 이거 뭘 해야 되지? 크리스마스?
뭐하지 존나 고민하는 중. 아,
<laughs>
다들 크리스마스 어떻게 보냈어요 이때까지?
잤다고.
아니 무슨 짓이야 그게. 존나 미련하네.
그럼 넌 뭐 했는데?
넌 6년 전에 뭐 했는데?
6년 전에 크리스마스 때 나 황상호 씨랑 대전 가서 놀았어.
개소리 하지 마 임마.
아, 그때 몰라? 수용이랑 나랑 형이랑 free hug 하러 갔잖아 대전 은행동에.
씨발 모텔 잡아갖고 응답하라 1988 봤잖아.
그래, 맞다. 야,
나 진짜 그때 거짓말 안 치고 자살하고 싶었어. 아니 은행동에 놀러 갔는데 free hug를 하는 거야. 그래서 한번 안겨볼까 이래가지고 <laughs> 자괴감 들더라고.
밖에 나갈까?
나가자 형. 아 답답해.
야, 나가 놀자. 크리스마스 집에 있으면 안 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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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라바!
야!
야!
좀 생기 날라간 것 같은데.
야!
씨발.
아 잠깐만.
야! 야!
야!
야!
야!
아이. 에이.
땡긴다.
폭죽 좀 쏴볼까? 아, 메리 크리스마스. 아, 이거지. 이게 메리 크리스마스지.
<laughs> 너무 즐거워.
이거 사람 맞으면 데미지 들어가나? 들어가겠지.
미니건인데.
<laughs> 야, 우리 전부 스쿠터 타고 동네 한 바퀴나 한번 하자.
누가 내 <laughs> 내가 누구 내 스쿠터.
<laughs> 야, 눈썰매 탈 수 없냐? 눈썰매? 썰매 타는 데 없나? 썰매, 오!
야!
아니다. 우리 공항 가자. 공항 앞에 거기 그 스턴트대 있잖아. 그 마치 그 산타클로스가 그 루돌프를 타고 날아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것처럼 우리가 약간 행위 예술을 한번 해보자. 크리스마스인데.
너무 행복해서 허리가 활처럼 이겠다 형.
<laughs> 영석아.
아, 저 형도 박래미한테 물들었어.
영석아, 근데 너 왜 차 타고 그래?
아, 형이 내 거 뺏었잖아.
<laughs> 아, 내 뒤에 타, 내 뒤에.
오케이.
Jingle bell, jingle bell.
가자 빨리.
나라라 장단 맞추니 흥겨 맞나 이거?
나나나나나.
<laughs> 우리 씨발 캐롤을 몰라.
아,
야, 우리 캐롤.
싱글발, 아 싱글 베러벨.
내년이면 30대다 자살 가야지.
아, 씨발 모르겠다.
야, 크리스마스에 폭주 뛰는 산타클로스 모임들 가자!
바로 각기.
해골은 뭔데?
가자!
오빠 벨 너무 좋다.
점프! 아이 씨발! 아, 야! 가자!
형 우리 GTA 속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나눠주러 가자.
메리 크리스마스 씨발!
형 컨트롤 눌러, 컨트롤.
아, 가자! 메리 크리스마스! 어디가? 메리 크리스마스!
야, 멀리 못 간다 이거. 이게 뭐야? <laughs> 그거 그 뭐야, 타이탄 그 똥꼬에다가 넣을 수 있냐? 이거 오토바이?
그거 제가 비행기 사놔가지고 불러서 뒤에 열 수 있어요.
야, 그러면 우리 좀 투하 좀 시켜줘. 아, 분위기 나는구만.
공항으로 가져갈게요.
Yes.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와, 온다 온다. 저건가? 오.
와,
야, 저기 똥꼬에 넣을 수 있는, 아, 말이 좀 이상한데?
저기 그, 아, 나 난 더 이상 말 못해.
크리스마스인데.
아, 화물칸 넣을 수 있는 거야?
It's the fucking asshole.
오, 열렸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똥꼬 열어줘.
나와.
이거 뒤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날개 나갔어.
아, 새로 뽑아, 새로 뽑아.
아, 오라이 오라이.
에이.
성주 형 그 세아 발 사이즈가 어떻게 됐냐고.
나와.
형, 나 데려가지 마.
몰라.
아니, 그걸 모르면 선물을 보낼 수가 없는데?
아, 보내지 마. 그거 무슨 신발 선물이야.
야, 애들은 쑥쑥 큰다니까.
그러니까. 야, 진짜로 한 달 지나면은 또 사이즈가 변해 있어.
그럴 거면 한 24K 금목걸이라면 모른다.
아니, 금목걸이야. 나도 금목걸이가 없는데.
야, 신발은 작아서 못 신지만 금목걸이는 평생 간다고.
맞지, 맞지.
세아도 SH구나.
어. 아, 맞네. 상호도 SH네.
어유. 야, 준호야, 빨리 선물해라.
<laughs> 왜 네가 훔쳐가게?
아, 바로 달라고. 아, 돌려 좀 쓸게요. 아.
나 배돼지 대전 쓴다.
돼지? 너무한 거 아니야, 형한테?
아니, 저 형 돼지 아니에요.
<laughs> 모장이가 돼지라는 소리만 들어도 난 돼지가 아니야 맨날 이랬잖아.
돼지가 아니야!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요즘에 안 하더라. 진짜 돼지 아닌가 봐 요즘에.
아, 그럼 뭐 요즘 많이 찌긴 했는데 나보다 더 돼지가 있으니까.
<laughs>
옆방 이웃 저격 금지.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다정한 옆집 이웃이라고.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아, 영석이 근데 100kg 넘었다며.
죽어버려.
아니, 어떻게 사람 몸무게가 100kg가 넘을 수가 있지?
저기 준비됐다.
가자 가자 가자. 들어와 들어와.
자, 후랑공 지금 출발합니다. 이륙합니다.
민혁군 반갑고.
이륙합니다.
와, 이거 날아가는 거야? 이거 지금 가는 거야?
앞으로만 올라가요.
오! 야, 잠깐만, 이거 조진 거 같은데? 조진 거 같은데? <laughs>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악으로 꽝으로
야, 조진.
아, 찌부된다.
안 되겠다. 긴급 투하.
아니야, 아니, 야, 야, 살았어. 왜 살지? 눈 때문에 살았나봐.
죽었어! 죽었어! <laughs> 여기는 죽었어.
<laughs>
이거 다쳤어요, 님들?
다 탔어, 다 탔어.
아니?
안 다쳤어.
잠깐만, 모두 열기, 모두 닫기.
저거 안 다치는 거 아니야, 설마?
안 다쳐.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안 된다, 안 된다!
나 갈게.
안 된다!
나 모른다. 나 모른다. 나 모른다. 간다.
아!
가자!
안 돼!
안녕.
야, 저 문 열어.
형, <laughs>
<laughs> 야, 후라야, 여기 착륙 가능하냐?
어디요? 어디냐, 저기면은
야, 나 믿어. 야, 나 진짜 미동도 안 할게. 딱 여기 서 있는다.
우리 여기서 서 있어서 너한테 죽을 준비가 돼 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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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금 타로 타 있어가지고 좀 크게 돌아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안 되겠다, 그냥 타로 버리자.
<laughs>
18.
터졌다! 비행기 추락한다!
야, 추락할 거면 이제 여기로 떨어져.
여기 떨어져.
재밌게.
엔진 나갔어!
여기로 떨어져.
엔진이!
엔진 불어, 불어. 들어오라 해, 다시.
야.
대신에 모장이 온다. 예!
오케이.
오! <laughs> 좋았다. 올해도 메리 크리스마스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laughs>
Yeah, 2, 3, 4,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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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A, O, A, A, O, A, A, O, A, I, R, A, O, A, A, O, A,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